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어, 오늘은 계묘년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고 어, 그 다음에 일간별로 계묘년 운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간으로는 계수가 왔는데요. 천간에 갑목부터 계수까지 열 개의 천간 에너지가 있습니다. 음, 계수는 임수에서 계수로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임인년 임수 응집 응축으로 이 임수라는 글자는 모든 것을 품는 글자입니다. 임수에서 계수로의 변화는 음에서 양으로의 변화, 압축된 것을 풀고 어 이제 긍정적으로는 성장을 주도하는 것이 계수의 에너지입니다. 물질적으로 본다면 계수가 왔다는 것은요, 천간에서 보면은 순서가 신, 임, 계, 갑으로 흐릅니다. 계수가 왔다는 건 앞으로는 갑으로 나가겠다는 거죠. 이 계수는 신임을 거쳐서 계수가 왔어요. 신금과 임수는 신자진 수운동을 하고요. 계수와 갑목은 해묘미 목운동을 합니다. 신자진 수운동에서 목운동으로의 변화가 이제 생긴다. 변화를 주겠다는 자연의 의지입니다. 자연으로 본다면 이 신금 전에 경금이 있죠. 경금은 자연에서 수확을 한 열매에 해당이 되고요. 그 열매가 금생수를 통해서 수확한 열매가 다 떨어져서 다시 농사를 지어야 된다. 그러한 시기가 도래했다라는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기도 해요. 신임을 지나면서 얼마나 열매를 잘 관리했는지, 아껴 썼는지에 따라서 이제 계, 갑, 을, 병으로 나갈 때 살아가는 모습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계수는 천간의 마지막이기 때문에요. 이건 이제 정리한다, 기존의 것을 청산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새롭게 출발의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해묘미 목운동을 하는 계수이기 때문에 성장 주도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이 성장 주도 에너지를 계묘년에 쓰겠다. 그러면 긍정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계수의 성장 기운은 우리의 삶을 바쁘게 만들고요. 바쁘게 활동하는 것으로 인해서 여기저기 이동도 많아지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계수는 임수가 계수로 이렇게 응축되었던 것이 폭발하는 의미예요. 압축된 상태에서 밖으로 터져 나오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임수 안에는 굉장히 많은 것을 품고 있었는데 그 안에 있던 것이 계수에 의해서 밖으로 공개적으로 드러난다, 정보가 노출된다 라는 의미가 있는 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정보 노출로 인해서 사실 비밀이라는 것은 내가 남들에게 드러내고 싶지 않은 치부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다툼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걸로 인해서 관재, 구설의 의미가 계속 지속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수의 에너지는 천간 열 개의 글자 중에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끝이죠. 하지만 끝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기존 활동을 청산하고 끝낼 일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이죠. 계수에서 갑목으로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기 위한 활동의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계수가 천간으로 왔기 때문에 천간은 합과 충이 존재해요. 그래서 계묘년에는 보이지 않는 무토를 끌, 끌고 오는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사주에 무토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무계합이 일어나는 그런 해가 됩니다. 그래서 무계합은 무계합화라고 하죠. 화기운을 만들어낸다. 이게 이제 분산, 확산, 성장, 주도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임수는 아래로 끌어내려서 바닥에 모여져 있던 것이 계수에 의해서 다시 위로 성장하는, 들어 올려지는, 무토라는 어, 곳으로 위로 올라가는 그런 의미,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사주팔자에 무토가 있거나 대운에서 무토 대운을 지나시는 분, 그런 경우라면 무계합의 의미가 강하게 어, 쓰여지는 그런 해가 되겠죠. 그래서 어, 내년은 계묘년이기 때문에요. 무계합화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것이 이 묘라는, 어, 묘라는 것은 천간에는 을에 대입을 할 수가 있죠.
이 분산이라는 확산이라는 성장 에너지를 위로 키우는 그런 모습도 됩니다. 그리고 사주에 정화가 있으신 분들은 정화하고 계수는 충을 하죠. 정계충이 일어납니다. 작년에는 임수가 왔기 때문에 이 정화는 정임합으로 어, 임수와 묶여 있었죠. 그래서 합을 통해서 정임합 목이라고 해요. 목이라는 뿌리, 나무 뿌리, 그러니까 목기운이라는 에너지를 아래로 성장시켰는데 올해는 어, 무게합화로 분산을 통해서 만약에 뿌리를 성장을 시켰으면 그 다음에는 나무 줄기가 위로 올라와야 되겠죠. 그래서 나무를 성장시키는 모습으로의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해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주 어, 팔자에 정계충이 있으시거나 대운에서 정화가 왔거나 이런 경우는 정계충의 모습을 쓰는 그런 해가 되겠죠. 정계충은 정화는 음, 정임합으로 아래로 내리는 기운이고요. 계수는 무게합으로 위로 올리는 기운이에요. 서로 방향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을 통해서 방향의 다름을 서로 조정하는 거죠. 그래서 그 조정을 통해서 협의된 내용으로 변화가 생기는 그런 의미로 쓰실 수 있습니다. 지지로 묘목이 왔습니다. 임인년은요, 임수는 아래로 내리는 기운이고, 어, 임목이라는 건 이제 땅 속에서 뿌리가 자라는, 기획을 하는 그런 단계였어요. 근데 어, 묘월은 이제 그 뿌리가 위로 가지를 뻗어서 올리는 그런 어, 공간의 모습이 됩니다. 묘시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활동을 위해서 밖으로 나가죠. 사실 임인년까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활동 자체가 제한되어 있었어요. 근데 계묘년부터는 서서히 외부 활동이 음, 풀리면서 본격적으로 밖으로 나가는 그런 활동으로 연결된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새로운 활동으로 묘월에는요, 농부는 이제 이 농사를 시작해요. 근데 뭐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묘월에 농사를 시작했지만 과일은 언제 열리나요? 최소 미월은 돼야 되겠죠. 미월에 풋과일이 열리는 그 시기가 돼야지 어, 열매가 열리기 시작하고 신월이 돼서야 본격적인 열매를 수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묘월에는 키우는 활동이 주를 이루는 시기이지 수확의 시기가 아닙니다. 이제 묘년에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하겠어 하면은 단타가 아니라 장기 투자로 변화를 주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사주 구조에 따라서는 어, 이 묘시라는 의미, 묘월이라는 의미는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인간관계는 확장이 되죠. 인간관계 확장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인간관계가 뭔가 이제 어, 금기가 많은 사람들은 너하고 나를 분리하는 그 요소 때문에 이렇게 목이 올 때는 불협화음이 좀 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해묘미는 성장의 기운이죠. 이 묘목이라는 건 지지삼합에서 해묘미의 가장 강한 그런 어, 공간이에요. 그래서 위로 성장을 한다는 것은 아이들 계속 자랄 때 하루하루가 다르게 성장이 굉장히 빠르지만 그때는 먹기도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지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농부가 농사를 짓는 이유는 뭔가 수확을 위해서 농사를 짓는데 계속 성장을 위한 지출만 나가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뭔가 확정이 되지 않아서 오는 답답한 그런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성으로 본다면 긍정적인 그런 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임인년부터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지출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묘목은 또 인간관계를 맺는 그런 글자이기 때문에 지지 글자 중에 그냥 글자의 의미로 도화의 의미가 강한 글자예요. 너하고 나하고 관계 맺고 서로 만나고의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하고 관계 맺는 속성이 이 도화살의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계묘년은 애정사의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해자축은 어두워서 보이지 않는 그런 어, 남들은 모르는 애정사에서 이 묘가 와서 뭔가 기존의 것이 드러나는, 예전에 만약에 바람을 피웠어? 그러면은 어, 계묘년에는 그 바람이 사람들이 다 알게 될 수 있게 드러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해자축인을 지나면서 숨겨져 왔던 관계, 나의 비밀 이런 게 들통이 나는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인간관계에서는 기존의 관계가 변화가 생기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이 묘목하고 지지 글자가 어떤 관계를 맺는지 어, 지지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두 글자밖에 제가 설명을 못 드리는데요. 사실 지지의 글자는 네 개가 있죠. 그리고 대운에서 온 글자, 그리고 올해 세운에서 온 글자, 이렇게 여섯 글자가 서로 만나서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두 글자를 어, 소개를 해드리고요. 나머지는 어, 개인이 가진 글자하고 한번 비교를 하고 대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사주에 인목이 있다. 그러면 묘년인데 인목하고 인묘로 방합이 일어나고 목기운이 중복이 되는 해가 됩니다. 이렇게 목이 강해진다는 건 목하고 반대 글자는 금이죠. 금기는 약해진다. 그러면 목이 강화되고 금이 약해지면서 생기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게 개인의 사주에서 십신으로 어떤 글자의 문제인지, 그리고 궁위는 어느 궁위에서 그러한 일이 일어나는지를 살피시면 됩니다. 묘목이 원국에 있다. 그러면 올해는 이 묘라는 글자가 운에서 왔기 때문에 이 묘라는 글자가 있는 궁위에서 문제가 생기는 그런 해가 됩니다. 이 문제라는 건 좋은 문제도 되고요. 나쁜 문제도 됩니다. 묘목과 주변 글자를 봐야 되겠죠. 만약에 월에 묘월이다. 그러면 연에 있는 글자, 그리고 일에 있는 글자, 대운에서 온 글자가 이 묘라는 글자하고 어떤 관계를 맺느냐. 그 관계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요. 주변 글자를 함께 살펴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주에 진토가 있으시다. 그러면 진토는 어, 묘목하고는 묘진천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천이라는 건요, 내부적으로 뭔가 어, 조정할 일이 생기는 그런 의미가 되고요. 진토는 인묘진이라는 목방합을 함께하는 글자죠. 그래서 목기운이 강화되고 내부적으로는 목이 강화되면서 어, 금이 약해지는, 뭔가 조정할 일이 생기는 그런 어, 해가 되기 때문에 십신으로 따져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사주에 사화가 있으시다. 그러면 묘목하고 사화는 음, 묘라는 글자는 목이고 사는 화이기 때문에 목생화가 잘 일어나지 않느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이 묘목이라는 글자는 해묘미라는 어, 목을 만드는, 성장시키는 에너지고, 사화라는 건 사유축이라는 금을 성장시키는 그 사유축 금국의 생지가 됩니다.
그래서 목생화를 일단은 묘라는 글자가 사화의 목생화로 화기를 강화시키는 그런 의미는 되지만 알고 봤더니 사중에 경금을 만들고 있었어. 그러면 이제 묘하고 사 사이에서 서로 어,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하지만 올해는 묘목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사화는 묘목이 하는 대로 그냥 어, 받아줄 수밖에 없는 그런 해가 됩니다. 사중의 병화는 인오술 화기운을 강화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뭐 그런 의미로 보면 해묘미로 인오술을 성장시킨다라는 것은 문제가 없지만요. 사주 구조가 만약에 사유축 금삼합이 어, 강화되는 그런 구조다라고 할 때는 사유축하고 이 묘는 충을 하겠죠. 그래서 그 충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묘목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 사유축은 뭔가 내부적으로 이 묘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자신들이 향하는 방향성에 걸림돌이 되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사주에 오화가 있으시다. 이런 경우는 묘오파가 됩니다. 이 역시 목생화의 의미가 되겠죠. 계묘년은 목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목생화로 화기운을 강화시키겠어 라는 방향성입니다. 하지만 어, 목의 성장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분산하는 활동으로 가는데, 오화라는 경우는 분산을 끝내고 이제 다시 갑자기 빨리 열매를 맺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묘하고 오 사이에, 목하고 화 사이에 서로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내부적으로 변화, 변동, 조정이 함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주에 미토가 있으신 분들은 묘미 반합이 일어나죠. 해묘미 삼합에서 묘미 반합이 일어나는 해가 됩니다. 묘목하고 미토가 합을 통해서, 합이라는 건 합을 통해서 서로 뭔가 물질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묘라는 글자, 미토라는 글자는 고유의 의미가 있습니다. 합을 하, 하면은 고유의 의미가 상실될 수 있어요. 변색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어, 각자가 생각하는 게 합으로 묶여갖고 답답하다. 처음에는 물질을 만들겠어 라고 합을 했지만 나중에 답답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이 역시 긍정, 부정이 다 포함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지에 신금이 있으신 분들은 묘, 묘목하고 신금은 묘신, 원진, 귀문이라고 하죠. 올해는 묘목이 왔기 때문에 묘목이 강한 해예요. 묘신으로 서로 합을 하면은 이런 경우에는 예민해지게 됩니다. 묘라는 글자는 펼치는 글자고요. 이 신이라는 글자는 안으로 끌어모아서 작게 만드는 그런 활동을 하기 때문에 서로가 향하는 방향성이 맞지 않아서 예민해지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정신적으로 뭔가 답답해서 힘든 그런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국에 묘신이 있으신지 대운에서 만난 경우인지 올해만 묘신이 작동하는지에 따라서 드러나는 모습은 모두 다르다고 할 수 있지만요. 뭔가 예민해지는 그런 의미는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문제가 생겨서 사건이 발생하는 그런 해가 됩니다. 묘목 중에는요, 갑하고 묘, 지장간에는 갑하고 을이 있어요. 그리고 신금 지장간에는 무, 무임경이 있죠. 그래서 경금하고 갑목하고의 관계에서 사실 갑에서 을로 변하니까 처음에는 충이었다가 나중에는 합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어, 에너지의 변화 사이에서 갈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갈등으로 인해서 계속 긴장 상태가 유지되고요. 그 긴장으로 인해서 예민해지게 되는, 그래서 내가 왜 그런가? 아, 그래서 그렇구나 하고 내려놓으시면 좀 어, 덜 힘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주에 유금이 있으신 분들은 올해는 묘유충이 일어납니다. 변화, 변동이죠. 조정이 생길 수 있고, 어, 이 묘라는 건 아까 인간관계의 문제라고 했어요. 그리고 활동이라고 했는데 이 유라는 글자하고 만나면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건강, 이 뭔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충이 일어나는 궁위에서 조정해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긍정적으로는 충이라는 건요, 뭔가 어, 서로 방향성이 맞지 않아서 힘들다가 충돌을 통해서 조정을 끝내고 어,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기 때문에 좋은 의미로는 발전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올해는 계묘년이니까 유는 약화되고 묘는 강화되는 그런 해죠. 하지만 대운이나 원국이 금이 강하신 분들은 이게 충돌이 일어나는, 그러면서 그 충돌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주에 술토가 있으신 분들은 묘술 육합이 일어나죠.
이 경우도 사주 원국에 묘술이 있으신지, 대운에서 묘술이 만났는지, 세운에서만 묘술이 만나는지에 따라서 모두 달라지게 됩니다. 이 묘술합은 육합이라고 하고요. 육합은 서로 뭔가 친근한 합, 그리고 거기서 이제 인간관계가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묘라는 건 펼쳐져서 밖으로 나가는 거고요. 술토는 내부예요. 은밀한 만남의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묘는 묘술합화라고 하죠. 묘목을 통해서 술토에 화기를 올려 채우는, 뭐 물질을 만드는 역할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묘는 봄이고 술은 가을이기 때문에 춘추 문예의 의미로 정신적인 활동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해수가 사주에 있으시다면 해묘미에서 해묘 반합이 일어나죠. 작년 임인년에는 이 해수가 임수로 드러나서 임목을 키웠고요. 이 임목 뿌리를 통해서 올해는 묘목 줄기가 자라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임목이라는 기획을 통해서 올해 묘로 실행을 하는 모습으로 목 운동이 가장 활발한 그런 모습이 됩니다. 이제 이 목은 점점점 자라면 화로 펼쳐지면서 그 안에서 열매가 열리게 되겠죠. 사주에 자수가 있으신 분들은 자수하고 묘목은 자묘형이라고 해요. 자수하고 묘목이 형을 통해서 이것도 내부적으로 조정할 문제가 생기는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묘기 때문에 이 자수가 묘를 만들어내고 뭔가 자중에 어, 수기가 임수겠죠. 자수 중에는 임수와 계수가 있어요. 그러면 작년까지는 이 임수의 역할이 컸지만 올해부터는 계수한테 역할이 넘어가겠죠. 그래서 역할 분담의 문제로 내부적으로 갈등, 내부적으로 뭔가 변화가 생기는 그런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을 통해서 원래는 내부에 감추어져 있던 것이 묘를 통해서 밖으로 나가면서 정보가 누출되는 뭐 이런 의미로도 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주에 축토가 있으신 분들은 이 축에서는 작년에 축인으로 뿌리를 잘 내렸어요. 그러면서 이 축에서는 금운동이 마감이 됐죠. 그리고 올해는 묘로 목운동이 강화됩니다.
그래서 금수에서 목화로 에너지의 변화가 생기게 되죠. 그러면 이 축토를 이 묘는 떠나게 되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축에서 만들어졌지만 축을 떠나서 밖으로 나가는 뭔가 그런 물상으로 드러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묘가 화를 통해서 목생화해서 화생토로 어, 다시 목화가 강화되면 축을 어, 키우려고 하는 뭐 이런 의미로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묘하고 축은 서로 격각이에요. 묘가 왔기 때문에 축의 역할은 축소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 계묘년에 대한 이해였고요. 글자 관계 이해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일간별 운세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